거예요.
아니 뭐 먹으러 갔다 걸린 적도 있다면서요, 매니저한테.
네, 혜리랑.
뭐.
저희가 숙소 생활을 했었는데 매니저가 같이 살았어요. 근데 이게 그 나가면 띠리리링 울리잖아요.
울리지.
그래서 그 건전지를 빼요.
건전지 종도 떼야 돼요. 그 문 종도 떼야 돼요.
아, 띵띵띵 하는 거.
그것도 진짜 종 안에 있는 거 있죠. 그거 잡고서 소리 나니까 그거 안에 잡고 이렇게 떼요.
그래서 오케이.
떼서 넣고
건전지 빼면은 이게 이렇게 하면 열려요.
빼고.
열려요.
그러면 이렇게 갔다가 딱 꽂아놔가지고 열어놓는 거예요.
이거 못 보잖아요.
다시 소리 안 나게.
몇 시에? 몇 시쯤?
그게 한 1시?
1시?
새벽 1시.
네, 다 잘 때.
그럼 뭘 먹으러 가?
가서.
돼지 껍데기요.
돼지 껍데기, 닭발.
그 먹었어? 가서.
먹고 왔는데
왔는데.
왔는데.
걸렸어요.
매니저가 깨 있어요.
매니저가 이러고
네.
아.
어디 갔다 와?
오는데
진짜 진짜 무서웠어요.
어디 갔다 왔다 그랬어요?
돼지 껍데기 먹고
먹고 왔다고!
냄새 나니까.
이실직고 했어요 그냥.
네, 그래서 대표님
뭐 얘기해야지.
냄새 나니까.
오시고 막.
그 새벽에?
네, 없어졌으니까 애들이.
네.
아, 놀랬지.
그래서 네.